여기는 지구에서도 한국에서도 강서구 지역입니다. 자, 쓰레기 자전거 정말 심각하네요. 이 자전거를 빌려놓고 이렇게 음식물 쓰레기입니다. 이 안에 지금 음식물이 있죠. 자, 음식물 쓰레기 이렇게 마구 버립니다. 자, 페트병부터 시작해서 마구 버립니다. 자, 이 쓰레기를 바로 줍지 않으면요, 우리는 엄청난 피해가 오게 돼 있습니다. 자, 1분 이내에 줍지 않으면 이 강서구 지역은 기후 재앙이 옵니다. 지금 마스크도 버렸어요. 마스크. 자, 이렇게 심각한 현실입니다. 자, 지구촌 어딜 가나 이렇게 쓰레기가 있는데요. 여기 보세요. 예, 여기는 지금 또 음식물 쓰레기도 있는데요. 중요한 거는 뭐냐면요, 중요한 거는 이렇게 음식물 쓰레기도 버리고 각도 버렸지만 문제는 전혀 먹지 않은 거, 하나도 먹지 않은 거를 그냥 버렸어요. 건청각이라고 하네요. 네, 이렇게 김치가 있는 것 같은데요. 그냥 하나도 쓰지 않은 거를 그냥 버렸습니다. 이렇게 음식물을 버리면 우리는 10억 명이 굶어 죽을 수밖에 없고요. 지구의 반이 다 굶어 죽고 결국은 지구 인류가 다 굶어 죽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1분이 요 잠깐 자전거 안에서 죽는데도 1분이 오버됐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쓰레기가 얼마나 많을까요? 자, 1분이 오버된 이 쓰레기 지역에, 이 강서구 지역에 이런 쓰레기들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많이 있습니다. 정말 심각하죠? 예, 심각합니다. 자, 이런 쓰레기들 1분 이내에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이 쓰레기 줍지 않으면요, 우리는 지구가 이렇게 구강암, 그리고 성기 이상이 생겨서 우리는 다 병들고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아가씨들, 예, 1분이 오버됐어요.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폐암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폐암의 주범은 바로 이 쓰레기입니다. 이 쓰레기. 모든 암의 주범은 바로 이 쓰레기인데요. 이런 쓰레기 속에서 난 열매는 오죽하겠습니까? 이런 쓰레기 속에서 난 열매. 자, 이런 쓰레기 속에서 난 열매, 이 쓰레기 속에서 난 나무와 열매 속에는 분명 암에 관련된 모든 성분이 이 음식물 쓰레기에서 나오겠죠. 바로 음식물 쓰레기에서 나오는 겁니다. 자, 심각한 현실. 정말 심각합니다. 여기는 서울에서도 강서구 지역입니다. 수천만 번을 경고 주고 그렇게 쓰레기를 버리면 안 된다고 얘기를 해도 지구촌에는 이렇게 쓰레기를 버려서 기능장애, 성기능 장애까지 일어나고요. 우리가 폐암 노출에까지 해서 이 모든 쓰레기 때문에 우리 지구는 이제 멸망의 길을 자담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구에서도 한국에서도 서울 강서구 지역이었습니다.